프로유튜버에딱맞는목소리만들기 맞춤형 솔루션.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완전 무선 이어폰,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이어폰인데요. 이름은 자브라 엘리트 스포츠입니다. 일단 제가 보시는 것처럼 같은 회사 제품의 neckband형 이어폰을 쓰고 있는데요. 자브라는 일단 음질만큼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건 목에 거는 neckband 형식이다 보니 가끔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불편함을 완전히 없앤 이 자브라 엘리트 스포츠를 개봉해 볼까 합니다. 자, 꺼내 보겠습니다. 음, 상당히 직관적인 디자인이네요. 자, 빼서 음, 단단해 보이는 구성이네요. 그럼 일단 거치대 박스에 이어폰을 넣어 보겠습니다. 오, <laughs> 불이 들어오네요. 충전이 되는 거죠. 엘이디가 깔끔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 네, 그리고 ear tip을 끼워 보겠습니다. 제가 귀가 큰 편은 아니고요. 중간 정도인데 음, 괜찮네요. 편하네요. 약간의 무게감이 느껴지긴 하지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고요. 다시 빼서 자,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걸 보니까 볼륨 같네요. 그리고 전원, 그리고 연결 버튼이 있고요. 여기 있는 센서가 심박수를 측정하는 장치 같아요. 그럼 이제 귀에 끼워 볼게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끼고요.